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어, 제가 세계후에서 지금 제가 재접속해서 세계후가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기술 능력 부여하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사실 예전에는 이 기술 능력 부여가, 이 기술 능력 부여는 이제 뭐 아이템에 이렇게 뭐 십자 쿨감 뭐 이렇게 기술 능력치인데요. 기술 능력 부여가 마법이었어요. 그래서 마법창에서 이제 마법을 사용해서 해당 아이템의 기술 능력 부여를 하는 방법이었는데, 제가 제목에 적어드렸듯이 이공이사 환골탈태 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패치 이후로 기술 능력 부여 마법이 없어지고 그 유아이에서 기술 능력 부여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기술 능력 부여 오늘 할 템은 전금관 십성인데요. 이거 이제 환웅이 끼던 건데 여기에 기술 능력 부여가 없는데 여기에 이제 명청건강 피해량 저격을 하는 겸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뉴에서 기술 능력 부여에서 누르면 이렇게 기술 능력이 나오고요. 여기에 내가 원하는 아이템에 아이템을 올려줍니다. 전사 이제 명청건강 피해량이에요. 자, 명청건강 피해량 십 퍼센트 적용입니다. 가자! 자, 기술 능력치가 각 확률로 한 개가 부여되며 금전이 삼십만 전 소모됩니다. 계속하시겠습니까? 참고로 전설 등급은 세 줄까지도 뜨고요. 신화 등급은 네 줄까지 뜹니다. 영웅은 한 줄이고요. 근데 이 수치 자체가 영웅은 십 퍼센트가 max, 전설은 이십 퍼센트가 max, 신화는 삼십 퍼센트가 max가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얘는 이제 영웅 등급이니까 십 퍼센트 저격을 해볼게요. 명청건강 피해량 십 퍼센트 적용입니다. 가자! 현무 섬멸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재감정은 이제 기술 능력 보조제를 이용해 재감정을 할 수 있는데 역시 삼십만 전이 소모돼요. 저는 안 할게요. 자, 이상 기술 능력 부여하는 방법 이공이사 환골탈태 버전을 찍어봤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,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